엠아이앤뉴스입니다. 2부 시작합니다. 2006년 5월 17일 작성한 칼럼 소개, 9.11 테러 대응 실패 및 이라크전 정보 조작으로 개혁 여론 높아져. 중앙정보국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의 진주만 기습과 같은 국가위기 상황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1947년 창설됐다. 지난 59년 동안 미국 정보기관의 맏형 역할을 자임해온 CIA의 자리가 냉전이 끝난 뒤 흔들리기 시작했다. 공산주의에 대항한다는 목표가 사라졌기 때문이다. 소련과 동유럽 국가의 정치, 군사정보 수집 임무가 상대적으로 중요성이 떨어지자 1993년 2월 정치첩보에서 경제첩보로 역할 전환을 선언했다. 각국의 첨단 기술 동향을 파악하고 미국이 개발한 산업기술 유출을 막는 낯선 임무에 적응하면서부터 본연의 역할에 걸맞은 실적을 내지 못한 것으로 평가받는다. 2001년 9.11 테러를 전후한 몇 차례의 정보 오판은 신뢰성에 결정적인 타격을 입혔을 뿐만 아니라 이라크전의 참전 구실로 내세운 대량 살상무기 보유 실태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 이라크 전쟁 승리 이후에도 전쟁의 구실인 대량 살상무기가 발견되지 않아 전쟁을 시작한 명분을 잃게 만들었다. 결국 전쟁 동맹국조차 신뢰를 거뒀으며 이라크의 반정부 단체가 대미양전의 불씨를 살리는 데 조력했다. 포터고스 미국 중앙정보국 국장이 2006년 5월 5일 돌연 사임하고 후임에는 국가정보국 부국장인 마이클 헤이든이 내정됐다. 경질의 핵심은 총체적 위기에 빠진 CIA에 대한 불신 때문이라는 데는 이론의 여지가 없다. 특히 이번 인사로 9.11 테러 이후 정보기관의 맏형으로서의 위상이 실추돼온 CIA가 더 이상 미국 정보당국의 중앙이 아니라 변방으로 전락하게 되었다. 냉전시대 막강한 권력을 누렸던 CIA는 이미 조지 W. 부시 대통령 정권에서 미국 정보계 수장 역할을 DNI에 뺏기고 내리막길을 걸었다. 9.11 테러 이후 위상 회복을 위해 노력한 여러 책임자들은 결국 정보기관 간의 세력 싸움에서 패배했다. 2004년 9월 부임한 고스 전 국장은 CIA 개혁을 내세우며 기존 위상을 되찾으려 노력했지만 존 네그로폰테 DNI 국장에 밀렸다. 더욱이 네그로폰테 국장의 오른팔인 마이클 헤이든 DNI 부국장이 신임 CIA 국장에 지명되면서 CIA는 DNI에 완전히 접수됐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헤이든 CIA 국장 지명자는 평소 CIA 권한 축소를 줄기차게 주장해온 인물이다. 그가 국장에 취임하면 CIA는 군소정보기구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을 정도다. 미국의 정보당국은 국내 범죄를 다루는 연방수사국 FBI, 국방성이 중심이 되어 전 세계 군사정보를 담당하는 국방정보국 DIA, 해외정보 수집을 담당하는 중앙정보국 CIA, 전 세계 각종 통신정보를 수집 감청하는 국가안보국 NSA 등이 있다. 이 중에서 기술정보의 수집에 강점을 가진 NSA가 최근 많은 권한과 예산을 집행하는 중심기관이 되고 있다. 그렇다고 해도 미국의 정보기관은 견제와 균형의 원칙에 의해 운영된다. 한 기관이 독주하거나 정보를 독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가장 정확하고 신속한 정보활동으로 전 세계 정보 전략을 수립해 최강대국의 위치를 유지하려는 미국의 고심이 엿보이는 대목이다. 한국의 실상은 어떠한가? 어느 한 정보기관이 정보를 독점하고 있지 않은지, 독점의 폐해가 나타나고 있다면 어떻게 해소하고 조정할 것인지, 이대로의 정보기관 구조가 옳은지, 이들이 본연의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지 등 여러 의문점이 들고 있다. 아마도 최근 국회에서 국정원의 개편을 논의하고 있는 이유일 것이다. 이번에 좋은 대안이 나와서 국가 경쟁력 제고에 기여하는 국가정보 전략을 수립하고 미래 지향적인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하는 국정원이 탄생하길 기대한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